생각은 공범, 그것의 주범은 누구일까요? 이 세상에서 심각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? 심각함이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것이라고는 괴로움밖에 없습니다. 왜 자기 생각으로 자신을 괴롭힙니까? 생각은 자신의 장난감입니다. 장난감이 어떻게 나를 괴롭힙니까? 장난감이 어떻게 나에게 혼란과 답답함을 주고 의욕을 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이 만들어내지 않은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? 여러분이 만들지 않는데 생각이 나올까요? 그렇게 생각되면 그것을 자꾸 보려고 해 보십시오. 자신이 만든다는 것을 뚜렷이 알 수 있습니다. 생각은 생각으로 해결할 수도 없고 해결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흘려보내는 것입니다. 일어난 생각은 사라집니다. 모든 것에 에너지를 부여하고 그것을 유지시키고 존재케 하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. 깨달음의 연금술 중에서.